안녕하세요. 하루를 여는 하늘의 귀한 양식 만나방송의 박종현 목사입니다. 3월 첫 번째 날 아침 여러분들과 함께 나눌 하나님의 말씀은 잠언 12장 24절의 말씀입니다. 부지런한 자의 손은 사람을 다스리게 되어도 게으른 자는 불임을 받느니라. 부지런한 사람, 사람을 다스리게 된다는 겁니다. 일이 많아져서 고용을 창출하고 일자리를 계속해서 공급할 수 있다는 거죠. 그런데 게으른 자는 불임을 받느니라고 했습니다. 오늘 말씀을 보면서요, 다시 한번 내가 부지런하게 살아야 되겠구나 감동을 받았습니다. 예수님도 말씀하셨죠. 그 달란트 비유를 통해 가지고 내가 적은 일에 충성하였으니 나중에 큰 일, 많은 일을 맡기겠다라고 말씀을 하셨는데요. 우리가 지금 하고 있는 일, 하나님이 내게 맞는 일을 맡기셨다. 내 분량과 한계, 재능, 여러 가지 상황에 맞는 일을 주셨다고 생각해야 최선을 다하는 삶을 살 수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 내가 하고 있는 일이 양이 안 찰 때가 있죠. 내가 더 큰 일을 할 수 있는데 이렇게 생각하고 있으면 게으러지게 되더라고요. 낙심하고 시간이 있더라도 그 시간을 알차게 사용하지 않게 됩니다. 계속 힘이 빠져가지고 다른 사람 쳐다보게 되고 그 사람과 비교하면서 열등감에 빠지게 되죠. 심하면 우울증에 걸리게 됩니다. 좋은 재능도 있고 또 실력도 있는데 계속 하나님이 맡겨주신 거 최선을 다하다 보면 어떤 일이 일어나겠습니까? 적은 일에 충성했으니 많은 일로 내게 맡기리라 하신 것처럼 작은 일이 큰 일이 되고 큰 일이 더 큰 일이 되죠. 한 가지 일 아니라 두 가지를 하게 되고 두 가지가 아니라 세 가지, 네 가지, 다섯 가지 일을 하나님이 맡겨주시게 됩니다. 일을 주시는 분은 하나님이십니다. 우리가 이것을 다시 한번 명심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이 내게 일도 주시고 하나님이 물질도 주시고 하나님이 감당할 수 있는 힘도 지혜도 주시더라고요. 그래서 나는 못할 것 같지만 하나님이 주신 것이라면 그걸 감당할 수 있는 힘을 주시고 능력도 주십니다. 그래서 내가 욕심을 부리고 있는 것인가 아닌가 먼저 스스로를 헤아려 봤으면 좋겠고요. 그 다음엔 지금 어떤 일을 하시든지 그 일 하나님이 주신 거라고 생각하고 최선을 다했으면 좋겠습니다. 아침부터 일어나서 구상을 하고 또 연구도 하고 열심히 일한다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일을 더 맡게 될 것입니다. 여기저기서 주문도 들어오고 또 승진이 되든지 아니면 일이 옮겨져서 내가 생각지도 못한 귀한 것을 하게 해 주실 것입니다. 저는 수십 년 동안 목회하면서요, 이 말씀을 하나님이 계속해서 주셨습니다. 작은 일에 충성을 다할 때 큰 일을 맡기겠다. 지금 양이 안 차고 답답하다 할지라도 계속 최선을 다한다면 하나님은 큰 일을 맡겨주십니다. 이것이 나를 부지런하게 만들고 나를 깨우는 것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우리 모든 성도님들도 현재 일 무시하거나 낙심하거나 괴로워만 하지 마시고 하루하루 최선을 다하고 내가 하나님이 큰 일을 맡겨주실 수 있는 부지런한 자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때가 차면 어느 때인지 모르지만 그때가 되면 하나님은 반드시 지금보다 더 크고 좋은 곳으로 함께해 주실 것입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부지런한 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부지런히 살고 일하려면 지금 내가 하고 있는 일, 내게 맡겨주신 일, 하나님이 주신 것이라는 것을 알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최선을 다하고 날마다 깨어서 열심히 일할 때 하나님 더 큰 일을 맡게 도와주시고 더 많은 일을 하나님이 부어주시옵소서. 그리하여 일자리가 계속 만들어지게 하시고 많은 사람들과 함께 일할 수 있는 귀한 사업이요, 직장일이요, 또 교회 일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